네, 집에서 하는 사회과학 공부는 아이의 수준에 따라서 좀 두 방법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좀 평균보다 조금 뒤처지는 아이들, 아, 우리 아이가 공부 좀 못하고 공부가 좀 둔하다 하는 아이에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조금 평균 이상으로 말귀를 잘 알아듣고 뭐 학교에서 배운 거 그럭저럭 잘 아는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이 두 번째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가장 바른 교육이 가장 빠른 교육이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학원 다니지 않고 집에서 끝내는 공부 방법에 대한 이야기 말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사회과학편입니다. 앞서서 국어, 영어, 수학편 올려드렸으니까요. 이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앞에 영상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수능 만점자 인터뷰를 봤습니다. 이 수능 만점자 친구가 무슨 얘기를 했느냐 하면, 공부를 주로 혼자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학원이나 인강은 내가 꼭 필요한 부분만 듣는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늘상 드리는 말씀이죠. 제가 정말로 많이 드리는 말씀인데, 공부는 내가 집에서 혼자 하는 게 진짜 공부입니다. 아이들은 학원이나 인강 가는 것을 공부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공부를 하기 위한 하나의 디딤돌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혼자 할 때 잘 해결되지 않는 부분을 학원이나 인강에서 도움을 받는 거지, 학교를 갔다가 또 학원을 가는 게 제대로 된 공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학원이 끝나고 학원만 몇 개 뺑뺑이 돌고 집에 와서 피곤하다고 쉬는데, 공부는 결국 내가 혼자 하는 그 순간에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리는 이 집 공부, 집에서 혼자 하는 공부 방법을 반드시 익혀 두셔야 되겠는데요. 초등학교 때부터 혼자 하는 공부의 습관을 들여놓지 않으면, 계속 학원에서 수업만 듣는 습관만 들이면 나중에 아이가 혼자서 공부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해본 적이 없고 학원 가면 편하거든요. 계속해서 이야기 들려주니까 이렇게 앉아서 그냥 시간만 보내다 오면 되니까요. 그래서 아이가 공부를 잘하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혼자 하는 이 공부를 습관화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것은 사교육에 맡길 수가 없습니다. 사교육에서 절대로 이런 습관 들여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루 이틀이 아니고 생활 속에서 집에서 습관을 들여주셔야 되기 때문인데요. 이런 습관 들이는 방법들에 대해서는 또 다음번 영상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그러면 사회과학 공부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서 하는 사회과학 공부는 아이의 수준에 따라서 좀 두 방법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좀 평균보다 조금 뒤처지는 아이들, 아, 우리 아이가 공부 좀 못하고 공부가 좀 둔하다 하는 아이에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조금 평균 이상으로 말귀를 잘 알아듣고 뭐 학교에서 배운 거 그럭저럭 잘 아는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이 두 번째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조금 말귀를 잘 못 알아듣고 둔하다 싶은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시켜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이 아이들에게는 기본적으로 교과서를 중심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말귀를 잘 못 알아듣고 수업, 이런 아이들은 수업을 따라가는 것 자체를 좀 힘들어 하거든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설명하시고 영상을 보는데 똑똑한 아이들, 앞서 나가는 아이들이 그 속도에 맞춰서 수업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말귀 못 알아듣는 아이들은 이 수업을 잘 따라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속도 자체가 다른 거죠. 말귀를 잘 알아듣고 똑똑한 아이들이 슝 이렇게 가는데 반해서 이 아이들은 생각의 속도, 이해 속도가 슝 가는데 이미 다음으로 넘어가서 또 슝 가는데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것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 못하는 아이들한테 공부 열심히 해라 라고 하는데 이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고 속도, 이해 속도가 느려서 학교 가도 계속 못 따라가니까. 그럼 이것의 근본 문제가 뭔가요? 라고 물으신다면 근본 문제는 이해력 이런 건데, 결국 기르는 방법은 문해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문해력을 통해서 글을 읽는 것, 언어를 이해하는 것, 그리고 집중해서 읽는 것, 집중력까지 책 읽기를 통해서 문해력을 길러주면 이런 부분들이 저절로 함께 해결되기 때문에 꼭 문해력으로 접근하셔서 이런 점들을 고쳐주시면 좋겠고요. 이 아이들의 현실적인 문제는 당장 수업을 따라가는 것 자체를 좀 어려워한다는 거예요. 이해력이 부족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교과서를 중심으로 조금 공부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사회과학 시간을 못 따라가기 때문에 교과서로 보충을 해주면서 수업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그 계속해서 제공하는 겁니다. 학교에 교과서를 두고 올 텐데요. 한 권을 더 사셔도 좋고 아니면 직접 가져와라 라고 하셔서 사회나 과학이 들었는 전날 한번 읽어보시는 걸 첫 번째로 추천드립니다. 이해력이 느린 아이기 때문에 남들하고 똑같이 따라갔을 때 이해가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루 전날 교과서를 읽어봄으로써 여기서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무엇을 배울지 미리 한번 알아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을 한번 읽어봤을 때 수업에 들어가면 마음도 훨씬 안정되고 또 그만큼 알고 있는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해력도 높아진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날 읽은 책 부분을 엄마에게, 아빠에게 한번 설명해봐라, 이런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습니다. 글쓰기 하면 좋은데요. 일단 글쓰기를 힘들어 할 테니까 대부분의 아이들은 일단 말하기로 시작해서 엄마 아빠와 대화, 제가 말씀드리는 하브루타를 하면서 아이가 책을 읽어내는 거, 이것도 결국 문해력이죠. 교과서를 읽어내면서 자꾸 이해하는 과정을 가지고 학교 가서 수업 듣고 이해하고 수업 듣고 이런 식으로 가면서 사회과학에 대한 자신감도 조금 심어주고 교과서의 어, 내용들을 읽으면서 또 문해력도 기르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평균보다 좀 앞쪽에 있어서 우수한 아이들은 사회과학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아이들은 어느 정도 우수하다면 수업을 듣고 좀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굳이 교과서를 가지고 예습 복습하면서 반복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입시가 있어서 그 내용들을 정확하게 다 외워야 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교과서에서 다루는 사회과학 내용이 굉장히 좀 좁기 때문입니다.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굉장히 박식한데요. 그 박식함이 교과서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학교에서 정말 똑똑한 아이들, 공부 잘하는 아이들 보면 교과서 이상으로 정말 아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교과서를 열심히 공부하면 어느 정도 도움은 되지만 하위권에서 중위권으로, 중위권에서 조금 더 올리는 데까지는 도움이 되겠지만 정말로 상위권이 되고 최상위권이 되기 위해서는 배경 지식을 많이 쌓고 좀 어, 똑똑하게, 유식하게, 박식해지는 게 중요합니다. 초등학교 시절 때 이렇게 좀 크게 공부를 시켜 놨을 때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사회과학을 만났을 때 조금 더 쉽게, 왜냐하면 어릴 때 읽어봤으니까요. 쉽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회와 과학에 관련된 지식책들을 읽는 게 훨씬 좋습니다. 사회과학 지식책들을 두루두루 읽다 보면 배경 지식이 굉장히 넓어지고 눈이 확 트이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게 된 다음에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갔을 때 내용들을 만나면서 오, 예전에 비슷한 거 들어봤어, 들어봤어. 이렇게 될 때 수업이 되는 거죠. 그런데 지식책을 그냥 읽고 넘어가면 아이들이 좀 대충대충 읽고 넘어가고 남는 게 조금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딸아이들에게 책을 읽게 하고 그것을 한 문장 쓰기 정도로 어, 정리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스몰빅 클래스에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더니 도대체 무슨 책을 읽히시는 거냐라고 질문이 굉장히 많이 달렸는데 제가 일일이 댓글을 다 달기도 어렵고 해서 다음번에 영상으로 제가 아이들에게 읽히고 있는 그런 책들, 추천 도서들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오늘은 노트 쓰기를 잠깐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노트는 저희 딸 둘, 아, 첫째 아이가 쓰고 있는 노트인데요.
바로 요건데요. 이 화면을 한번 띄워드리면 어, 태어나서 십이 세까지 유년기라고 하고 열두 살까지는 차이가 없어요. 신체적 특징이 두드러지게 되는 걸 이 차 성징이라고 한다. 이렇게 아이가 정리를 했습니다. 어, 이 번 같은 경우는 미끄러운 곳에선 마찰력의 힘이 세지 않아요. 네, 이건 물리, 과학이죠. 앞에서는 생물, 우리 몸에 관한 거고요. 밑에 보면 장수하늘소, 사 번에 무서운 육감이 들어, 이것은 제가 쓴 한자 수업, 요 책 있죠. 요 책을 쓰고 육, 칠, 팔, 십 중 팔 구 요것들을 정리를 해서 글쓰기를 했네요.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는 문종, 단종 나오는 거 보니까 역사책을 읽고 쓴 겁니다. 저는 이렇게 사회, 과학, 역사 부분의 지식책들을 준비를 해주고 아이가 읽고 글을 쓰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글쓰기를 처음 할 때 요약 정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어려워하는데 초기에 도와주고 중간중간에 한 번씩 보면서 어, 글의 내용과 글의 형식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별도로 학습 시간을 가진다기보다는 어, 식사 시간에 제가 아이들 노타를 한 번씩 보면서 한두 마디 해주는 정도로 이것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아주 글을 잘 쓰고 정확하게 쓰고 이런 것들보다도 많은 책을 읽고 상식을 크게 넓혀가는 쪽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아이도 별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학원 가지 않고 집에서 끝내는 초등 사회과학 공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앞에 국어, 영어, 수학에 비해서 굉장히 단촐하죠. 국어, 영어, 수학편 보신 분들은 아마 그 굉장히 복잡하셨을 텐데 사회과학은 정말 단순합니다. 그 사회과학의 지식을 담고 있는 책들을 정말 잘 읽으면 됩니다. 근데 이 책을 잘 읽는다는 거 결국 문해력인데요. 그래서 공부를 좀 못하는 아이들, 느린 아이들은 일단 교과서부터, 왜냐하면 학교 수업을 따라가야 되니까요. 교과서 미리 읽어보고 대화하고 한 줄 쓰기까지 가본다면 좋고, 우리 아이가 말귀도 좀 잘 알아듣고 조금 영특한 편이고 수업이 된다 라고 보신다면 교과서는 과감히 놓으시고 지식책으로 아이의 사고의 폭을 확 넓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아이가 이 읽은 것을 자기 생각으로 말하고 정리하는 것을 초기에 조금 도와주셔야 되는데, 가르친다라기보다 함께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써보시면서 아, 이렇게 쓰는 게 정리가 더 좋구나 하면서 깨달아 가면 되니까요. 네, 집에서 하는 공부는 우등생의 필수 요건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공부를 잘한다는 거 아예 불가능하니까 우리 아이의 집 공부 습관을 좀 잘 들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를 위한 교육에 열과 성을 다하시는 우리 부모님 존경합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